네온은 화학 원소로서 원자 번호 10번이며 기호는 Ne입니다. 네온은 비활성 기체로서 주기율표의 18족에 속하며 화학적으로 안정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네온은 주로 조명, 광고 표지판, 레이저 및 다른 기술 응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네온은 무색, 무맛, 무취의 기체로 일상에서 직접 감지하기 어렵습니다. 네온은 극저온 조건에서 액체로 변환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액체 네온은 극저온 냉각 용도로 사용됩니다. 네온은 화학적으로 비활성이며 대부분의 화학 반응에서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안전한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 기체 상태로 존재하며 녹는점은 섭씨 영하 248.59도이며 끓는점은 섭씨 영하 246.08도입니다. 네온 가스를 전기로 충전하면 빛을 발생시키는데 이 특성은 광고 표지판 및 조명 응용 분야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네온 레이저는 광학 및 의료 분야에서 사용되며 특정 스펙트럼에서 레이저 광선을 방출합니다. 액체 네온은 극저온 냉각 장치에서 사용되어 고체 물질의 연구, 항온 실험 및 냉각 요구 프로세스에 활용됩니다. 네온 기체는 핵자극 기기의 충전 물질로 사용됩니다. 네온 기체는 공정 조명 및 광학 검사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광학 렌즈에서 라이트 소스로 사용됩니다. 네온 가스는 특수 발광등 및 효과 조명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네온은 주로 광학 및 조명 분야에서 사용되며 안정성 및 화학적 비활성성으로 인해 다양한 기술 응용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가스 상태로 존재하는 네온은 고압 및 저온 환경에서 안전하게 다뤄져야 하며 레이저 및 광학 응용 분야에서의 사용 시 안전 조치가 필요합니다.